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 가든워페어에서 할 건데, 자, 오늘 굉장히 달라진 게 많습니다. 일단 첫 회차 방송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뒤에 두 시간 한 거를 제가 다 잘랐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이제 가든워페어를 좀 몇, 조금 연습을 해왔습니다. 예, 연습을 해가지고 이제 좀 답답했던 것들을 조금 풀어드릴 겁니다. 예. 어, 일단 좀 말씀드리면 이게 정확하게 airborne이 맞고요. airborne이 맞고, 어, 일단 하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일단 그 전에 제가 게임을 연습하면서 돈을 좀 벌어왔기 때문에, 예, 일단 카드팩을 깔 겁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보고 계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일단 카드팩 좀 깝시다. 여러분들, 저희 돈이 그때 없었는데 이십오만 원. 예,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벌은 거지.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 야, 이 정도 많이 벌었지. 갑시다! 카드팩 원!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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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오, 뭔가 식물. 야, 약간 독 쓰는 캐릭터 같은데? 오케이, continue. 갑시다. 가자, 가자. 제 지갑은 안녕하신지. 아, 이건 게임에서 제가 벌어놓은 거예요. 어, 해바라기다. 뭐야? 얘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얘는 약간 인형 sunflower네요. 자, yes. 아, 나 그 슈퍼맨 캐릭터 나왔으면 좋겠어. 슈퍼맨 캐릭터. 어, 뭐야. 완두콩 나왔죠? 어, 번개콩이네요. 번개콩. 엘렉트로인 포크. 어, 이거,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좀 괜찮을 것 같고, 일단 더 다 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첫 회, 첫 회 제가 자막을 달아놨긴 했는데, 이게 첫 번째 게 이제 여러분들 기본 캐릭터들로만 싸우는 거고, 이제 다른 캐릭터들 이제 추가하면서, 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점령전인데, 점령전 한번 가도록 합시다. 점령전. 이게 점령전도 굉장히 종류가 많더라고. 그리고 점령전도 마지막 단계 가면은 뭔가 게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저 마당 가서 싸우면은 마당에 보스 몬스터도 나오고, 저 마당에 퀘스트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영어가 안 돼가지고 퀘스트는 좀 헷갈리더라고. 어. 예, 이게 퀘스트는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예, 영어가 좀 되면은 퀘스트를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귤님을 한번 초청을 해가지고 퀘스트 한번 받으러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귤님이 가능하시다면. 예. 아, 우리 픽충님 팬클럽까지 감사하고, 우리 개리 형두님 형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예. 뭔 게임인가요? 이거 식물과 좀비 가든워페어인데 식물 vs 좀비를 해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예. 일단 뭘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이거 플라즈마는 꾹 누르는 캐릭이 아니라 기를 모아서 번개를 쏘는 캐릭터였어요. 예. 자, 로즈 보여드릴게요. 아, 야, 일 편과 다르단 걸 내가 로즈를 한번 보여줘야겠어. 어, 제가 로즈는 이렇게 기 모아가지고 봐봐. 슈리슈리 슈리슈리 슈리슈리. 아, 이게 좀비가 점령하는 맵이네. 슈리슈리 마슈리. 아, 아, 안돼! 야, 내가 왜 죽었지? 아, 잠깐만. <laughs> 왜 죽어? 안돼! 야, 나 방금 뭐해 죽은 거야? 아하, 이거 내 실력을 보여줘야겠구만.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이게 좀비가 점령하는 거야. 이쪽으로 좀비가 못 오게 막으면 돼. 자, 이렇게 기를 모아가지고, 이게 기를 모으면 데미지가 칠십이더라고. 오케이, 이렇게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자, 이제 죽었어. 삼, 이, 일. 아, 중력! 자, 기 모아서. 오케이, 제가 잡았죠. 제가 잡아야, 야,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이렇게 잡고. 가뿐하게 했는데 좀비들 잘 못하네. 어. 아, 도도도도도도도도! 어, 친구야, 친구야, 미안해, 친구야, 미안해. 오! 아, 살려주세요. 해바라기님, 저에게 회복이 필요합니다. 해바라기님, 저에게 회복을 주세요. 해바라기님, 뒤에 사람 안 보면, 아싸, 감사합니다. <laughs> 해바라기 목 떨리는 거 귀엽다. <laughs> 자, 여러분들, 해바라기는 이렇게 회복을 해줍니다. 자, 풀피 됐죠? 자, 내가 일 등 하는 거 보여줄게. 자, 이렇게 몇 방 딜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굉장히 아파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딜을 모아서, 오케이, 자, 이렇게 슬로우 걸어주고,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좋았어. 자, 아파요, 아파요. 얼음 맞았어요. 어, 뭐야, 얘. 오지마! 오지마! 어, 똑똑똑똑똑똑. 봐봐, 이게 여러분들 해바라기가 있으면 굉장히 좋아. 자, 기를 모아서 짜라라라라! 오케이! 잡았죠, 여러분들. 저 킬 뜬 거예요. 왜 오른쪽 위에 보면 제가 잡았다고 뜹니다. 안돼! 선인장아! 내가 죽어야 다른 캐릭터들을 보여주는데. 자, 기를 모아서, 기를 모아서, 휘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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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아무도 없어. 좀비들이 잘 못하네. 이게 여러분들 저 일 단계, 일 단계 점령지거든? 어. 오케이, 자, 이렇게. 자, 구속 걸어주고, 바로 잡고, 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 그렇지. 어, 뭐야. 오케이, 자, 이렇게. 오케이. 아, 살려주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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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셈. 여러분들 이게 빠사! 빠사! 이것도 데미지 줄 수 있어. 아도도도도도도도도. 자, 변이 걸고, 오케이, 잡고. 자, 여기 과학자도 있었죠? 과학자 조심, 과학자 조심, 과학자 조심. 과학자 저기 있다, 과학자 저기 있다, 과학자 저기 있다. 자, 여기서 불꽃포를 톡! 안 와. 아, 과학자님 미안해, 미안해! 아! 좋았어, 잘했어. 해바라기님 살려주세요. 해바라기야 어딘디? 어, 이거 해바라기만 있으면 안 죽어. 해바라기야, 해바라기야. 해바라기 없으면 소환해. 오케이, 해바라기. 오케이. 자, 야, 이 내 해바라기야, 이 자식아. 오케이. 자, 여러분들 해바라기 없으면 이렇게 소환해서 쓰면 됩니다. 자, 불꽃을 소환해서, 와, 저거 저거, 야, 저거 진짜 갖고 싶어서. 저 번개 슈퍼맨. 와, 번개 슈퍼맨 갖고 싶다. 안 오네, 안 오네, 안 오네. 자, 기름 모아서, 어, 번개 슈퍼맨 겁나 세 보여. 자, 맞추고, 야, 번개 슈퍼맨 잡았어. 아, 못 잡았나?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안돼, 선인장!
자, 잡아봅시다, 잡아봅시다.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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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슈퍼맨 온다, 슈퍼맨 온다. 와, 와, 슈퍼맨! 아, 친구야, 살려줘! 나이스, 이겼죠. 자, 시간초 끝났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깁니다. 야, 완벽하지? 야, 옛날이랑 달라. 컨트롤이 한 번도 안 죽고 그냥 깔끔하게 이기는. 여러분들 이게 좀비들이 점령하는 건데 저희가 첫 이제 일 라운드부터 지키면 끝난 겁니다. 예. 해바라기가 뭐하는 캐릭터인가요? 회복하는 캐릭터입니다. 회복하는 캐릭터. 이게 그리고 알았는데 토탈 코인이더라고 이게. 어, 결국 받는 돈은 팔천사백 원인 거였어요. 예. 그때 한 판에 사, 막 몇만 원 받길래 뭔가 잘못됐지 않나 했는데 내가 중간에 들어가갖고 아무것도 일 등이 아니네. 까비. 한 번 죽었는데, 아, 그 기분 탓이지, 기분 탓. 어. 어, 그건 기분 탓이지. 처음 시작하자마자 죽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어, 그건 기분 탓이지. 어. 그건 여러분 당연히 기분 탓 아니겠습니까? 예, 그건 기분 탓이죠. 예. 예, 시작하자마자 뭔가 지뢰 같은 걸 밟고 죽었기 때문에 그건 기분 탓이야. 자, 이번에 좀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좀비도 센 캐릭터들이 진짜 많아. 내가 해적이, 이 해적 아저씨가 엄청 꾸진 줄 알았거든? 해적 아저씨도 여러분들 잘하면 진짜 사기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슈퍼맨도 진짜 사기. 슈퍼맨 여러분들 원거리 공격기 있었어. 이게 내가 근접 공격기만 있는 줄 알았거든? 이게 여러분들 원거리 공격이 있습니다. 이거 우클릭하고 공격하면은 레이저빔 발사해. 예, 슈퍼맨이 원거리 공격이 있었어. 내가 하면서 놀랐거든. 일단 원거리 슈퍼맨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슈퍼, 오, 중령이 오늘 멋있다. <laughs> 어, 봐봐. 이게 근접 공격이 이렇게 삼 타를 공격하는 건데 우클릭하고 이렇게 하면은 레이저가 이렇게 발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저희 지금 좀비가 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잠깐만요. 자, 이거를 볼링 게임이야. 이게 보니까 좀비는 저 오른쪽, 오른쪽으로 넣으면 돼요. 우리 요쪽으로 넣는 거 막으면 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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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넣으면 돼. 아, 때리지 마! 볼링 넣어야 돼! 얘들아, 날 따라라! 얘들아! 야, 과학자 치료해줘! 밀어라! 어, 사람을 죽이거나 볼링을 넣거나인데 이게 다 나뉘는 거야. 어, 슈퍼맨은 느린데 <laughs> 느린데 센데 하여튼 슈퍼맨 원거리가 있고. 오, 야, 이거 이 캐릭 한번 해볼까? 이 캐릭 나왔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죠. 어, 이거 뭐지? 아, 얘는 독총이네, 독총. 오! 자, 그럼 여러분 이번에 킬을 한번 해봅시다. 예, 가뿐하게 제가 킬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도도도도도도! 바주카 파이어! 독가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가자, 가자, 가자. 오, 로즈니, 로즈니, 로즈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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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많이 맞췄는데 안 죽나? 독댐이라서 약한 것 같은데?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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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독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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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총. 많이 맞췄잖아, 많이 맞췄잖아. 적당히 하고 죽어! 짠! 짠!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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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공 왜 이렇게 삼 점이야, 우리? 야, 공 왜 삼 점이야? 야, 공 왜 삼 점이야? 우와! 살려줘. 야, 우리 벌써 삼 점 먹혔는데? 이게 원래 하던 방에 들어와가지고, 어. 야, 공 벌써 삼 점이야. 삼 대 영인데? 아, 원래 지던 방에 들어와가지고, 어. 젠장, 갑시다. 좀비는 항상 지던데. 아니야, 여러분들, 좀비가 잘하면 셀 것 같긴 한데, 근데 우리가 지고 있기는 거 맞아. 자, 바주카를 여기서 퓨!
오케이, 딱! 바사 나이스! 맞췄긴 했는데 안 죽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자, 독가스 까주고, 독가스 까주고, 독가스 까주고. 자, 여기 안에서, 여기 안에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죽어라, 해바라기! 해바라기 따위가 감히! 바주카 빵이요! 야, 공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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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노. 안 돼, 내가 공이 됐어! 내가 공이 됐어! <laughs> 이런 젠장. 내가 공이 됐어. 뭐야, 내가 점수 준 건가? 아니지? 어. 내가 공이 됐어. 어. 자, 갑시다, 갑시다. 우리 쓰레기 서포터가 감사합니다. 바주카 빵이요! 독가스! 그렇지. 어도도도도도도도도! 자. 오, 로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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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즈. 오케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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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레벨업. 자, 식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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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물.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아, 네! 도콩! 자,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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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그래도 사 킬 했어, 사 킬 했어. 오케이. 아니, 현성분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지, 얘들아. 어, 컴퓨터랑 하는 건가요? 아니요, 다 외국인이에요. 예. 컴퓨터랑 하는 거 아닙니다. 온라인입니다. 가자. 야, 육 대 영이야. 근데 이건 졌어. 바주카라도 쏘고 갈래! 죽어라! 아, 무적시간 끝났네. 아, 뭐야, 공중에서 터졌잖아. 여러분, 이렇게 되면 지는 겁니다. 이게 아까처럼 점령전을 하는데, 이거는 누가 이게 마지막까지 식물이 점령하고 들어오면 이게 볼링 넣기 게임을 하는 거야. 어. 근데 이게 보니까 좀비들은 과학자를 잘 안 해. 왜냐면 회복하는 캐릭터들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나더라고. 해바라기들이 그 뭐지 좋아가지고 해바라기 많이 하더라고요. 음. 가자. 그래도 돈은 사천백 원밖에 못 받네. 여기서 기다렸다가 시작할까? 아니면 다른 맵 들어갈까요? 봐봐, 다 식물이 일 등 먹잖아. 이러면은 음, 지는 거예요. 예. 그럼 이게 그럼 스팀 게임인가요? 아니, 오리진 게임입니다. 오리진 게임. 이게 좀 안 좋은 게 일 분을 기다려야 돼. 그래서 나갔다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빠른 것 같아요. 예. 가자. 로즈가 여러분들 슈퍼 사 개, 로즈랑 해바라기가 엄청 좋더라고. 점령전 처음부터 시작하는 맵에서 한번 하고 싶은데. 예. 점령전을 좀비가 점령하는 게 있고 해바라기가 점령하는, 그러니까 식물이 점령하는 게 있고 좀비가 점령하는 게 추가가 돼 있더라고요. 원래는 좀비가 점령하는 맵인데 거의 대부분. 어. 근데 이제 해바라기, 아, 이 식물들이 점령하는 맵도 생겨가지고. 예. 돈 내고 하는 게임인가요? 네, 오리진에서 구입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캐릭 보여줄까?
해적 아저씨 해봐요. 오케이, 해적 보여드릴게요. 해적. 오케이. 야, 이게 해적이 보니까 총이 엄청 꾸진 줄 알았거든. 주물하고 하면은 데미지가 괜찮아. 저격 느낌이야. 저격 느낌이고, 해바라기 보여달라고? 식물팀이면 해바라기 보여드릴게요. 해바라기는 근데 옆에서 그냥 따라다니는 것밖에 없는데. 어. <laughs> 아, 제, 아, 좀비네요, 좀비. 오케이. 해적 아저씨 보여드릴게요. <coughs> 자. 자, 해적은 어떤 느낌이냐면, 자, 저희가 점령하는 거죠. 점령하는 건 좀 별로긴 한데, 자, 이렇게 앵무새를 일단 소환합니다. 앵무새를 소환해서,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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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벽에 박아가지고, 야, 야, 새 정신을 못 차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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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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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자, 여기서 이거 폭탄 한번 까주고, 어, 야, 그러지, 야, 그러지, 나 못 잡겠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수로만 다니면서 한번 견제해주는 그런 역할. 자, 그 다음에 요쯤에서 대포 하나 깔아주고, 덤벼! 빵이야! 빵이야! 오케이, 어, 없다, 없다, 없다. 오케이. 자, 이거, 이거 한번 빼주고. 자, 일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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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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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렇게 되면 죽습니다. 예. 사기는 아니건, 그쵸, 여러분들. 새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안타깝구만. 근데 새가 쿨타임이 길어. 새가 진짜 좋은 건데 쿨타임이 깁니다. 오, 이 자식아, 일로 와봐, 로즈. 이게 원거리 공격이 되더라고. 근접 캐릭인 줄 알았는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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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즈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이 자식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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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 해적 할아버지 다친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와, 저 자식! 여러분들 이렇게 안 올 때는 어떻게? 앵무새 친구! 룰루랄라. 데미지 안 줘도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공주로 좀 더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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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나이스! 잡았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뒷라인 잡아먹는 거야. 뒷라인 잡아먹어. 저 잠수 타는 사람. 잠수 타는 사람. 잠수 개꿀! 잠수 개꿀! 잠수 개꿀! 오케이, 잠수 개꿀! 가자! 자, 잠수 개꿀! 자, 이거 폭탄 깔아주고! 오케이, 여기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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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옥수수 뒤져라! 나이스! 잡아주고! 좋았어! 진짜! 야, 이런 느낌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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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때 들어가줘야 돼, 우리 팀! 들어가, 들어가! 자, 폭탄 들어가지고!
아무도 없나요? 자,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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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배달 왔어요, 뻥이야! 그거지! 잡아주고! 와! 자, 이렇게 앞에서 샷건. 아, 데미지 팔십. 저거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잡았는데. 아깝죠? 예, 가까이서 쏠 땐 데미지 사십입니다, 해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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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팀, 우리 팀. 포격 자리 잡고! 자, 확인! 요쪽에 싸, 싸우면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나? 아무도 없네. 자, 삼 번 취소. 갑시다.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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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여기 없구나. 자, 이쪽에서. 어디서 오는 거 막자, 오는 거 막자. 오케이. 턱, 턱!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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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프지, 이 자식아! 데미지 아파, 내 딱콩! 자식이, 어? 딱콩 데미지 아파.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런 거 소환해주면서, 소환해, 소환해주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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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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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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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로즈도 잡았어. 로즈를 잡았어. 로즈를 잡다니, 로즈를 잡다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팝콘씨. 안녕, 팝콘. 안녕, 팝콘. 폭탄 움직여요. 폭탄이에요. 빵이야! 젠장. 로즈 잡아야 되는데. 로즈 어디 갔어? 대포 가까이서! 정면! 젠장. 야, 로즈 겁나 빨라. 아, 까비. 이게 해적이 느리게 와. 아, 진짜. 아까 해적이 조금만 더 빨라서 너 가자. 야, 앵무새 타임. 자, 앵무새 타임, 앵무새 타임. 이게 여러분들 공중에 날아 있으면 돼. 자, 공중에 날아서. 자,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 몰래 돌아서 잡아. 자, 폭탄 깔아주고. 자, 뒷라인 몰래, 몰래 돌아서 초포 같은 애들. 자, 까비, 까비, 까비. 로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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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즈. 안 돼! 야! 옥수수 젠장! 괜찮아, 그래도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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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로즈는 근접이 아니라 원거리인데, 이게 이 번을 누르면 근접 캐릭이 되는 느낌이야. 이게 빨라지면서 데미지도 있어가지고. 자, 일 번. 안녕, 친구야. 살인자 친구. 지뢰 같은 거 안 밟을 거야. 잘 가요, 친구야. 빵이야! 빵! 그렇지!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아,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아, 뭐야, 옆에서 맞았어, 젠장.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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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예. 자, 이번에 다른 캐릭 해볼게요. 가자. 어, 근데 이게 그냥, 그냥 임프도 좋은 것 같아. 내가 해봤는데, 이게 여러분들, 그, 한 명 임프, 그, 뭐, 임프 한 명의 타이탄은, 그, 뭐지, 근접 타이탄이고, 한 명은 또 불 쏘는 건데, 걔도 어차피 근접이어가지고, 얘가 원거리라서, 제가 갖고 있는 임프는 그냥 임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점령하러 가야 돼, 이제. 자, 이거 까주고, 삼 번 돌리기! 체력이 없어, 임프! 까비. 아, 그리고 화염 임프 한번 해볼까? 야, 화염 임프 해보자, 화염 임프. 오케이. 너 말고, 오케이. 화염 임프.
아, 이거 브금 Hello입니다. Hello, Hello. 예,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구독, 아, 뭐지, 질문이 되게 많던데, 이 브금 Hello입니다. 와! 임프, 임프 살려요! 와! 괜찮아, 어쨌든 한 명 잡았잖아? 어. 안 좋은데요! 아니야, 여러분들. 임프는 이게 체력이 지금 낮잖아. 근데 이 번 스킬이 여러분들 쿨 타임이 있죠, 지금 이 번에. 이게 이 번이 되면 타이탄이 이제 괴물을 타게 됩니다. 네, 보여줄게, 잠깐만. 한 명씩 잘라야 돼. 아니, 우리 팀이구나. 뭐야? 아이, 더러운 총포! 진짜 의문사 했네? 총포한테 의문사 당했어. 하하하하. 체력이 없어, 슬픈 임프. 근데 체력이 얘는 조금만 높아도 사기예요, 여러분들. 예. 옆에 과학자 한 명만 따라다녀도 진짜 좋을걸? 못, 못 이겼냐? 근데 이 맵은 해보면 좀비가 하나도 못 밀더라고. 이러면 이러면 진 거예요. 아, 이럴수가. 점령전 이제 점령은 안 하나요? 저희가 싸우기만 하다가 졌네요. 예, 아, 좀비는 항상 요 맵은 지더라고. 어. 와, 슈퍼맨이, 야, 구하는 거 일 등이네. 이게 점령전 맵입니다. 예, 점령전 맵. 야, 한번 이기고 싶어. 아, 아, 여태 좀비가 이기는 걸 못 본 것 같아. 그쵸, 여러분들? 이게 왜일까? 왜 좀비가 항상 지는 거지? 어. 잠깐만, 자. 다시 한번 더 점령전 가봅시다. 점령전 이기고 싶다. 난 이기고 싶다, 점령전. 아, 근데 사실 식물이 좋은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 이게 식물이 점령하기도 좋은 게, 오렌지가 여러분들, 오렌지를 어떻게 쓰냐면 점령할 때 굴러가지고 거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점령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굴러가가지고 들어가고 점령하고, 로즈들은 계속 범위기 던지고 선인장들이 이제 지뢰 깔고 막으니까 식물이 캐릭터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그래, 아, 그리고 사실 좀비가 제가 캐릭터가 몇 개 없는 것도 있어요. 예. 오케이, 갑시다. 아, 중현님, 브금 이름 I love you예요. 아닙니다. 빠바바밤 빠바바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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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로딩 시간 이렇게 길구만. 스팀 아닙니다. 아, 또 임프야. 아니야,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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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좀비, 해, 해, 식물, 식물. 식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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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물! 아, 식물 가고 싶어! 식물! 좀비 싫어! 아, 좀비 꽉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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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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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어. 아, 아, 꽉 찼어. 아, 아. 레이저! 야, 자, 막을, 막, 막을 수 있어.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자, 이런 거 깔아주고. 자. 여러분들, 이번에도 좀비가 막는 거예요. 좀비가 막는 거. 저, 저, 저거, 저거, 저거. 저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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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조심해! 이 자식아, 일로 와! 야, 이 공! 이, 야, 공벌레 자식! 이가! 공벌레 콩벌레가 날 때렸어! 이 콩벌레 자식! 이 콩벌레 자식아! 일로와! 야, 이 콩벌레 자식아! 아이, 요리조리 잘 도망가네! 아우, 약 올라! 아, 이런 진짜 콩벌레! 아, 진짜! 이 콩벌레 자식! 야, 이 자식! 너 이 자식 죽여버릴 거야, 콩벌레 자식! 아, 콩벌레 기분 나빠! 야, 콩벌레가 점령한다, 얘들아! 달려라! 우와! 허리케인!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아싸, 콩벌레 잡았다! 이 자식! 콩벌레 자식 주제! 어, 콩벌레 한 마리 더 들어왔다! 콩벌레 한 마리! 콩벌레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에너지 파! 그렇지! 에너지 파! 적중하나요! 나이스! 적중했어. 괜찮아, 적중했어, 적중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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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렇게 멋있어 살아, 오리진이요. 오케이, 그렇지, 날 살려! 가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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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회복됐어, 회복됐어. 뒤졌어, 뒤졌어. 슈퍼맨의 힘을 보여줄 거야, 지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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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슈퍼 발차기! 따다다다! 아, 또! 아, 또! 아, 또! 개자식아! 붙으면 너희들 다 죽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로즈! 아, 젠장. 이게 달라붙기가 힘들어. 로즈들이 많으면 여러분들 빈결 로즈한테 걸리면 그냥 계속 뚝까하고 죽는 겁니다. 가자. 야, 슈퍼맨도 추격해. 그래서 번개인가? 그런 뭐지, 슈퍼맨들 몇 개는 뭐 순간이동 있는 슈퍼맨도 있다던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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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령만 막으면 돼! 달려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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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로즈 아파. 회오리! 어디 갔어? 여러분들, 이게 회오리 상태 때는 이게 내가 왜 쓴 거냐면 방어력이 높아져요. 그래갖고 데미지 일, 이밖에 안 들어오는데, 근데 독 데미지랑 불 데미지가 중첩으로 들어가면 죽게 됩니다. 예. 굉장히 슬픈 사실이죠. 네. 가자. 야, 뭐해, 뭐해, 뭐해. 점령당하잖아! 점령당한다고! 회오리! 죽어라! 비비기! 이 자식들아, 우리 집이야! 이 자식들아! 나이스, 잘 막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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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점령 또 당한다! 아, 이거 밀렸다, 밀렸다. 어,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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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얘들아, 막을 수 있어! 슈퍼 에너지 빵! 빠샤! 아무도 없네. 잠깐만, 여기 있다. 빠사, 이 자식아. 난 줄 몰랐지. 난 줄 몰랐을 거야. 회오리! 못 도망가지! 이 자식아, 잡았었고. 아, 밀렸다. 에헤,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점령 당한 거예요, 이러면. 아, 잘 막았는데, 그래도. 좀비는 밸런스가 필요해 보이네요. 이게 로즈를 하향 먹이면 딱 밸런스가 맞아요. 제가 봤을 땐 좀비가 약하다기보다는 로즈가 개사기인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땐 로즈가 개사기인 거예요. 예. 이게 제가 변신했을 때 로즈랑 로즈가 슬로우가 양변을 매기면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로즈가 사기인 거야. 로즈, 그래서 사람들이 다 식물하면 로즈를 많이 해요. 예. 여기 있다.
오케이, 저거 잡자. 자, 회오리 쓰면은 피 별로 안 달기 때문에 잘 가라 이 자식아! 우와, 밟으면 안돼, 밟으면 안돼, 밟으면 안돼. 오케이, 잡고. 자자자, 이동해, 이동해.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에너지 파! 오케이, 잡아버리고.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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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불이랑 독 데미지가 너무 아파. 이게 이 번을 했을 때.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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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점령지만 막으면 돼, 얘들아. 슈퍼맨도 들어가. 봐봐, 여러분들. 해적 이렇게 좋은 캐릭터들은 총이 달라. 어, 스나이퍼 총이 있어가지고 잘 죽여, 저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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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이게 해적들이 저런 걸 깔아놔야지 저희가. 와, 저, 이 자식이! 이 자식아! 안 돼, 초파! 자, 이거지. 자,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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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오케이. 자, 회복해. 에너지 파! 오케이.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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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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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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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아, 더럽게 아프네, 진짜. 자, 회복 좀 하고 가자, 회복 좀 하고 가자. 야, 방금 데미지 봤어, 로즈? 말도 안 돼, 데미지 봐봐. 자, 슈퍼맨 체력 회복하고 갑시다. 야, 그만 때려! 회복하는 거 고장났어! 아, 이렇게 죽네. 좋은 캐릭터들은 카드팩 열어야 돼요. 아니요, 그 카드팩을 까면은 랜덤으로 캐릭터가 나와요. 예. 어, 이제 아이템이나 이런 것도 다 차이가 나요. 예. 어, 네, 운이에요, 운. 돈 모아갖고 뽑는 거 운이에요. 저런 캐릭터, 여러분들 슈퍼맨 저런 거 있지. 얼음, 얼음, 얼음 슈퍼맨. 저거 진짜 좋아 보여. 나도 저런 슈퍼맨 하고 싶어. 나 노멀 슈퍼맨이야. 가자. 핫들! 핫들. 레벨 높으면 스킬도 여러분들 뭐 바꿀 수 있는 걸로 알아, 이제. 어. 스킬들이 여러분들 몇 개 선택지가 넓어지는 걸. 이 자식이 지금 장난하냐! 일로 와! 슈퍼맨 회오리야! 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살아나게 동지여! 내가 그대를 살려주겠네! 살아나게! 아우, 아우, 아우. 젠장. 젠장. 아, 거의 살렸는데. 로지 이 자식. 뭐 해볼까? 이제 슈퍼맨 다 해봤고. 자, 이거 여러분들 무난하게 전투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투병. 가자. 오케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자, 로즈, 로즈, 여기로 있죠, 로즈. 어, 로즈, 야, 뭐야, 저 무슨 눈이야, 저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죽어라, 로즈! 자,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어, 야, 저걸 살아! 오케이, 잡고. 잘 가라! 아, 젠장! 아, 젠장! 자, 일단 독가스 깔고, 오케이, 자, 독 데미지!